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제 꾸준히 우상향 추세를 보이다가 이 상승의 힘이 가팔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조만간 또 이제 폭발적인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 이유와 앞으로의 핵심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차트만 봐도 뭔가 이제 거래가 좀 크게 들어오면서 최근 들어서 이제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에이프릴바이오가 지금 이런 흐름을 이제 보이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 이유가 뭐냐? 자, 에이프릴바이오가 지금 또 앞전과 비교를 해봤을 때 신고가 부분까지 슬금슬금 올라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에이프릴바이오 하반기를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는 지금 하반기부터 발표될 이 핵심 파이프라인들의 임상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지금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 이전에 대한 모멘텀도 계속되고 있죠. 뭐 이천이십일 년에는 덴마크 룬드벡과 체결한 에이피비 에이원 이거 기술 이전 계약을 시작으로 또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한양행의 에이피비 알 파이브, 그 다음에 또 지난해에는 에이피비 알 쓰리 네, 기술 이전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또 현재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성인 아토피 피부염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이 회 이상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에이프릴바이오에 대해서 이제 level up 모멘텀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또 현재 진행 중인 에이피비 에이원, 그 다음에 에이피비 알 쓰리 임상 성공 가능성이 지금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 결과가 잘 나왔을 때는 또 폭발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에이프릴바이오는 하반기에 우리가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에이프릴바이오뿐만 아니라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냥 전체적으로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저거 결과 발표가 뭐 좋게 나오든 안 나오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대감만 있으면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왜냐하면 지금 시장의 주-, 주도주 중 하나가 이 제약바이오예요. 자, 에이프릴바이오의 이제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요. 자, 앞전에 이제 올라갔다가 한번 꺾였던 구간 있죠. 단기 고점 부근. 그래서 여기 일단 저항대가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지금 에이프릴바이오는 자, 이 전고점 부근 여기를 뚫으러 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뚫었을 때는 또 기업 역사상 신고가까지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에이프릴바이오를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기업 역사상 신고가를 앞둔 제약바이오 종목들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 왜냐? 이거 신고가 뚫어낼 거니까. 근데 지금 에이프릴바이오도 이제 뚫으러 가고 있죠. 근데 제가 앞전부터 이 패턴에 대해서 정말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최근에 이 패턴이랑 똑같이 올라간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 있죠. 이 제약바이오 대표주들 몇 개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대표적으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얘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데 오늘 기업 역사상 신고가 뚫었어요. 자, 그러면 이거 전고점 라인 뚫어내기 전에 자, 이런 타점에서 잡아야 된다. 자, 네, 보세요. 에이비엘바이오도 제가 이제 칠월 십삼일 날 이거 overhang 이슈 있다. 근데 이거 실제로 영향 별로 안 줄 거다. 우리가 여기서는 지금 제약바이오 테마 이거 전고점 뚫어내기 전에 좀 잡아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보면은 칠월 십삼일이면 언제예요? 자, 보면은 칠월 십삼일. 자, 이게 금요일이니까 자, 여기쯤이죠. 자, 그러고 나서 지금 신고가 뚫어냈는데 제가 강조하는 타점이 뭐예요? 지금 제약바이오 다 신고가 뚫으러 간다. 그럼 신고가 뚫으러 가기 전에 좀 미리미리 잡아놔야 된다. 자, 이거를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근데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뿐만 아니라 뭐 리가켐 바이오, 자, 이런 종목도 최근에 신고가 뚫어냈죠. 그럼 우리가 잡았어야 되는 타점 어디예요? 이 앞전에 급등 나오기 직전에. 그리고 또 뭐 펩트론 이런 종목도 있죠. 펩트론 같은 것도 이제 바닥 나왔을 때 잡아놨으면 또 신고가 뚫으러 가니까 지금 또 이거 뚫어냈죠. 그 다음에 또 알테오젠, 자, 얘도 최근에 기업 역사상 신고가 뚫고 다 올라가고 있죠. 자, 그만큼 지금 제약바이오 테마가 좋다라는 건데, 네, 여러분 제가 이거를 하나도 빠짐없이 신고가 가기 전에 다 알려드렸어요. 리가켐 바이오 얘도 뭐 한 이 주 전, 십이 일 전 다 알려드렸어요. 신고가 가기 직전에. 자, 그다음에 알테오젠도 얘도 이제 일 개월 전에 강력한 바닥 나왔다. 펩트론도 앞전에 하락 나올 때 개미털기 후 대폭등 임박했다. 이번 하락 이제 몰빵 기회인 이유. 그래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급락 나왔을 때 여기서 이제 몰빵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올려드렸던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전부 다 지금 신고가 같고, 전부 다 신고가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게 제약바이오 종목들 트렌드다. 근데 이 패턴이 지금 에이프릴 바이오에서도 똑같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주목을 좀 해보자라는 거죠. 자, 그래서 물론 자, 에이프릴 바이오가 여기 매물대가 좀 있어서 여기서 약간 주춤주춤 아니면 조정이 조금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결국에 에이프릴 바이오가 하반기에 이거 이 전고점 뚫어내고 또 기업 역사상 신고가 갈 거다. 자, 이렇게 봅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여기 매물대가 있으니까 좀 주춤주춤하죠. 그럼 여기서 잠깐 주가가 쉬어갈 때 우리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신고가 돌파까지 노려봐야 된다. 노려봐야 된다. 자, 그래서 에이프릴 바이오가 이제 일봉상으로 봐도 상승이 나온 다음에 주가가 지금 안 밀리고 옆으로 가고 있어요. 자, 근데 어차피 또 다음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주가가 이렇게 좀 쉬어갈 때 타점을 잡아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에이프릴바이오가 이런 흐름이 나올 수는 있어요. 옆으로 반듯하게 가다가 올라가면 물론 가장 좋은 그런 흐름이겠지만 이런 종목들이 꼭 이제 올라가기 전에, 급등 나오기 전에 한번 찍어 누르고 의도적인 이런 하락을 만들어내고 올라가는 케이스도 많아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런 흐름까지 좀 염두를 해두고 지금부터는 이렇게 이제 타점을 좀 잡아볼 수가 있다. 자, 제가 파란색 선 두 개 그어놨어요. 이만 이천삼백 원이랑 이제 이만 팔백 원이에요. 그래서 요 안에 이 박스권 구간으로 왔을 때는 우리가 주가 잠깐 쉬어갈 때 눌림목 타점 잡아서 그 다음 상승 파동을 노려볼 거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슬슬 좀 타점을 진입해 봐야 될 시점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에이프릴바이오 한 다음 주 정도부터는 타점을 진입을 해볼 거다. 그래서 물론 뭐 지금 잡아도 크게 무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싸게 잡고 싶어서 이제 다음 주 정도 타점 잡아볼 거다. 그래서 이거 타점 진입을 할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문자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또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유튜브 구독자 수를 이제 모으는 게 목표라서요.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자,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좀 해주세요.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습니다. 자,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돼요. 그럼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러면 제가 매수하는 타점, 매도하는 타점들 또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요. 이제 어느 정도는 에이프릴 바이오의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좀 보이죠. 자, 그래서 매수 타점이 이렇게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요. 자, 그러면서 주가가 지금까지 또 올라왔는데 그럼 아직은 목표가 달성은 못했죠. 그럼 우리가 에이프릴 바이오의 목표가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자, 이 종목에 이제 매집 타점은 떴으니까 목표가는 세력의 매도 타점. 자, 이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일단은 한 일 차 목표가 삼만 오천 원 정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전고점 부근이 한 이만 오천구백 원인데 여기를 또 뚫어냈을 때는 기업 역사상 신고가 나오면서 또 상승 탄력이 강하게 붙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우리가 이제 타점을 잡아놓고 그다음에 목표가 삼만 오천 원까지 볼 건데, 자, 근데 중요한 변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하반기에 지금 에이프릴 바이오의 임상 결과가 잘 나와서 막 호재가 나오면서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기존에 목표로 했던 삼만 오천 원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럼 무작정 여기서 파는 게 아니라 우리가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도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또 이제 매물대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잡아놓고 그냥 여기서 판다, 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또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매물 소화 과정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 타점을 직접 잡아드리는 이유도 이런 거죠. 그냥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 거면 여러분들이 그냥 제 영상만 보면서 따라오셔도 돼요. 자, 그런데 중간중간에 어떤 변수가 있어서 우리가 뭐 비싸게 팔아야 될 때나 아니면 중간에 매도 타점을 한번 잡을 수도 있고요. 뭐 매물대 때문에. 그래서 이런 변수들로 인해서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이 조금씩 바뀔 수가 있고, 또 이제 매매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면 된다. 그래서 받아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된다. 자, 엄청 쉽죠? 그리고 구독 문자 남겨두신 분들은 또 제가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 관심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앞전에 제가 이제 매매를 했던 제약바이오 종목들 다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관심 종목에 있다가 급등할 수 있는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또 영상으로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영상뿐만 아니라 또 중요한 종목 타점이 나오거나 아니면 타점이 급한 종목들은 문자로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에이프릴바이오 하반기 본격적인 상승 흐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